최근 중국 조움이라는 프로그램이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중국의 전자음악 오디션 프로그램으로 조선족이라고 밝히고 출연한 사람을 필두로 현재 심각한 동북공정이 진행되고 있다는데요. 이 프로그램에 나오는 출연자들은 자신들이 조선족이라고 말하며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를 부르거나 중국의 해야가를 한국어 판소리로 열창하는 등 한국의 전통 문화들을 보여줬는데요. 방송에서는 이들이 부르는 판소리가 조선족 특유의 설창 예술이라는 설명까지 함께 나오고 있는 중입니다. 한 남자는 상모 돌리기 의상을 입고 우리나라 국악인 옹헤야에 맞춰 농악무를 추고 있는데요. 농악무는 한국에서 한반도 제천의식부터 농악의 형태가 있을 것으로 예상되고 한국 민속 대백과사전에 등재되기까지 한 단어로 아주 역사 깊은 한국의 전통문화 중 하나입니다. 출연자들은 이 무형문화재를 우리는 보호하고 전승해야 한다. 이 노동가는 우리 조상들이 노동할 때 리듬에 맞추어 했던 것이다. 이 상모 돌리기는 조선족이 갖고 있던 것이다라는 말도 안 되는 발언까지 하는데요. 한글에 쓰여진 의상과 가끈, 상모, 속옷까지 정말 한국을 컨트롤 C, 컨트롤 V 해버렸습니다. 해당 프로그램의 공식 계정에서도 정말 어처구니 없는 글이 올라왔는데요. 중국 조움이 비유문화를 무대로 옮기고 어떤 중국 문화가 외국에서 기원한 것으로 오해를 받고 있는지 중국 조움이 막바지에 접어들면서 어떤 새로운 놀람이 있을지 짐작해왔으나 보기 드문 비유문화가 무대에 오르는 것을 볼 수 있었다. 판다와 같은 우리 조선족의 비유전적 춤인 농악무를 무대에 올려 자신의 일렉트로닉한 음악과 어우러져 민족적이면서도 시대적 흐름을 느낄 수 있는 무대 작품을 만들어낸 옹헤야는 새로운 융합과 연출 방식으로 시대의 음악 창작에 더 큰 의미를 부여한다고 말했습니다. 요약하면 중국 조선족의 소수문화와 외국의 것으로 오해받는 중국 문화를 무대로 옮겨 놀랍고 조선족의 농악무인 옹헤야를 현대와 어울리는 작품으로 승화시켜 의미 있는 무대였다고 말한 것입니다. 실제로 중국은 이천구 년에 한국의 농악무를 조선족의 농악무라고 유네스코 지정 인류 무형 문화유산에 등재시킨 만행을 저지른 적도 있었죠. 어릴 적부터 배워온 우리 민요가 중국의 것이라 소개되다니 한국인으로서 정말 화나고 어이가 없습니다. 또 이번 연도에 디즈니 플러스에서 공개 예정인 중국 국적 감독의 신작 메이의 새빨간 비밀, 이것 또한 공개하기도 전에 이미 많은 논란을 빚고 있는데요. 공식 트레일러의 한 장면을 보면 한 레서 판다가 두 여자아이를 안고 있습니다. 이 장면은 중국인 주인공이 자신들의 조상에는 비밀이 있다고 중국 조상을 설명하는 장면인데요. 그런데 여자아이가 입은 옷을 자세히 살펴보면 희한하게도 중국 전통 옷이 투피스가 특징인 우리나라 한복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사실 이 옷의 이름은 고려양으로 우리나라가 고구려 때부터 입던 유구한 한복의 양상을 띠고 있으며 고려 시절 원나라를 거쳐 명나라 초기까지 유행했던 한복의 뿌리가 되는 옷이기도 했습니다.
심지어는 고구려의 옷이 너무 유행하자 중국 황제가 중국의 전통 옷이 아니라고 손수 금지까지 했던 옷인데 결국 명나라 초기 복식에까지 영향을 끼칠 만큼 큰 파급력이 있었던 옷이죠. 그런데 이 옷이 이렇게 공식적인 애니메이션을 통해 중국 옷으로 알려지게 된다면 한복이 중국의 영향을 받았다는 말에 더욱 힘을 실어주게 될 텐데요. 이렇게 점점 우리 것을 우리 것이라 주장하기 어려워지는 행태에 안타까운 마음을 금할 길이 없습니다.